잘못해놓고 뒤집어 씌우는 게 참 이 좌파들인데 왜 그 고통을 국민들이 감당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경우는 어떨까요? 성추행은 네가 저질렀는데 왜 피해자인 내가 또 2차 피해를 봐야 되는 거냐. 참 억울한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은데 바로 장경태 의원과 관련된 얘기입니다. 장경태 의원이요, 기자회견을 자청을 해서 오히려 자기가 피해자다.
네. 음.
그러니까 이게 남자친구라고 하는 피해자의 남자친구와 그 피해자 간의 데이트 폭력에 자기가 휘말린 것뿐이다.
음.
이런 식으로 주장을 하면서 공작설을 얘기를 하던데 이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아, 뭐 그런 사실관계를 일단 차치하고 저 발언 자체가 문제입니다.
예.
누가 재선 의원 몸에 손대냐?
아, 누가 내 몸에 손을 댔어. 이건 뭐 거의 왕의 얘기인가요?
아니, 그것도 그런데요.
예.
재선 의원에 대해서 대단한 특권의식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계급의식이 있고 특권의식이 있기 때문에 저런 식으로 표현을 한 거예요.
어. 어허.
그러니까 이게 우스운 것이 그렇게 대단하신 재선 의원이면 왜 다른 의원실 비서관들이랑 술 먹는 자리에는 또 왜 가셨습니까?
음흠.
본인 의원실 직원도 아니고. 본인이 가셨잖아요. 거기 일단 간 거는 자기가 스스로 선택해서 간 거 아닙니까?
예. 예.
누가 억지로 거기 끌어안혀 놓은 것도 아닌데 그렇게 대단하신 재선 의원이면 사람 가려서 만나시지 왜 아무나 만나면서 그런 짓을 하고 다니셨는지 참 안타깝다.
음.
그리고 저 사람이 이야기하고 있는 저 특권의식과 계급의식이 가장 문제가 되는 지점입니다.
어허.
다른 것보다도 저게 가장 심각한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예.
그리고 국회의원 때렸을 때 뭐 가중처벌, 그때 24년에 발의했던 거 기억나십니까?
아, 그건 제가 기억이 안 나네요.
24년인가 25년인가 이 사건 이후였을 것으로 지금 추정이 되는데요.
음.
국회의원에 대해서 폭력을 행사했을 경우에 가중처벌하는 법안을 발의를 진짜 했었어요. 그러니까 네, 저희를 겪고 모멸감 때문에 본인이 악감정에 북받쳐서 만든 법안인지 모르겠습니다.
장경태가요? 어허. 어허.
근데 저런 걸 보면은 그러니까 국회의원이 뭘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그냥 된 사람 같아요. 보면. 저 목덜미 잡힌 거 보십시오. 덜미를 잡히다라는 표현이 왜 있겠습니까?
음.
우리 관용어구에서 딱 저런 상황이 찍혔으면, 네, 저렇게 되면 사실 정상적인 사람이면은 그리고 양심이 있는 정치인이면 국민 앞에서 일단 사죄를 드려야 되는 겁니다.
예. 끌려나가는 거예요. 예.
이런 장면을 보여드린 것에 대해서 잘못했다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거든요.
예.
그런데 지금 오히려 감히 나 같은 재선 의원 몸에 누가 손을 댔다라는 거에 대해서 불쾌하다라고 표현을 하고 잘못된 입장이 나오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이 사람이 가진 문제의식이라는 것은 일반적인 국민의 상식과 매우 동떨어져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민주당에서 동대문 을에 공천을 할 때는 조심을 좀 해야겠다 싶습니다.
왜요?
장경태 전임자였던 민병두 의원도 과거에 노래방 성추행 의혹이 있었죠. 논란이 있었죠.
아,
네.
그런 또 그 성추행까지 물려받아요?
물려받는 건가요? 그러니까 성추행 논란이 생길 사람 또는 생겼던 사람만 거기는 뭐 공천이 되나요?
아.
민주당에서 공천할 때 좀 제대로 하세요.
음.
국민들께 부끄럽지 않습니까?
예.
국회의원이라는 사람이 저렇게 목덜미 잡히고 저런 장면이 보이는 것도 우스운데 그 다음에 본인 입장 얘기한다는 게 누가 재선 의원 몸에 손대나? 이런 수준의 얘기를 하는 사람을 공천을 왜 했습니까? 부끄러운 줄 아세요.
예.
동대문의 국민들이 우습습니까?
장경태 의원이 지금 현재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은 수세에 몰린 그런 상황이었는데요. 이걸 좀 돌파를 하려고 나름대로 좀 머리를 좀 굴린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서 얘기하는 게 자신은 윤석열 정부 때부터 눈에 가시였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공작이 들어온 거다.
<clears throat>
촬영자가 국민의힘 소속인지 파악해봐라. 장경태 이 성추행 의혹 이거 모자이크 막 된 거 그 모자이크 걷어보니까 뭐 아니다.
네.
근데 그거 올렸던 사람, 최초 올렸던 사람들 그거 다 삭제했습니다. 여러분. 그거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논점을 좀 흐리는 그런 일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논점이 흐려지면 결국 그 피해자 여성분만 2차 피해, 3차 피해 받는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그리고 지금 피해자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그 개혁신당 의원실 직원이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네. 예, 예.
근데 왜 갑자기 국민의힘 소속인지 왜 파악하라는 거죠?
그 남자친구가 그 국민의힘 소속이었던 게 맞죠.
네.
구청장은 중립이 돼야 되니까 그 구청장의 보좌진이라고 그럽니다. 예.
아, 그래서 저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군요.
그래서 국민의힘에서 의도적으로 공작을 했다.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laughs> 장경태 의원님, 제가 이런 이야기까지는 안 하고 싶지만 평소에 처신을 좀 잘하고 다니셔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은 했어요.
네. <laughs> 아, 예.
평판이 썩 여의도에서 좋지는 않았습니다.
예.
네, 그래서 이 문제가 터진 거에 대해서 글쎄요, 이 옹호해 줄 만한 사람들이 과연 있기는 할지, 특히 기자들의 평판이 좋지 않거든요.
어허.
네, 근데 이렇게 무조건, 네,
요게 그 장면 중에 하나죠. 여자 기자 만나가지고 뭐,
국힘 소속으로 몰아간다고 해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예.
네.
요 장면이 어떤 장면이냐면요. 여자 기자 만나가지고 재밌게 읽은 책 뭐냐 그랬더니만 섹스북이요 뭐 이런 소리 참 천박한 <laughs> 수준.
그러니까 페미니즘 책, 재밌게 읽은 그냥 책도 아니에요.
예. 예.
페미니즘 책.
예.
페미니즘 책이 뭐냐고 하니까 이렇게 대답했고요. 이 장면이요. 당선되고 나서, 21대 당선되고 나서 당선인 인터뷰입니다. 노컷이면은 저쪽이거든요.
예, 예.
성향도 아예.
예.
그런데 저렇게 얘기를 했어요. 페미니즘 책을 물어봤는데 책에 여러 가지가 있을 거고 국회의원으로서 이제 좀 다른 화면 비춰주시겠어요?
예.
이걸로 또 좌파들이 저한테 여러 가지 지금 성희롱이나 성폭력 콘텐츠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근데 어쨌든 당선인으로서 저런 이야기를 했다는 게, 그리고 여기자가 페미니즘 책에 대해서 물었는데 하고 많은 책 제목 중에 저걸 골랐다는 거는 의도가 있는 거죠.
예. 예. 예.
저것도 사실 좌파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성희롱이라고 저 기자가 뭐라고 해도 됩니다. 본인들이 늘 하는 방식을 생각해보면.
그렇군요.
네.
지금 국민의힘 내부에서는 또 한국여성협회인가요? 거기서도 장경태 의원 사퇴하라고 지금 목소리가 막 나오더라고요.
드디어 그런 말이 나오네요.
예, 예.
네, 여성단체협회 이런 사람들이 항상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목소리를 안 내더니 사실 의원직 사퇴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번에는 만약에 동대문 의뢰 의원을 낸다면 뭐 민병두 의원이나 장경태 의원 같이 이런 추문이 있을 만한 사람은 좀 민주당에서도 아무리 민주당이라고 하지만 네, 성폭력이 난무한 당이라고는 하지만 제발 좀 제대로 된 사람 공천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무리 민주당이라도. <laughs> 예. 예, 하여튼 박원순, 장경태, 민병두 등등.
네.
하여튼 파고 보면, 잡고 보면 민주당. 지금 이런 상황이 지금 계속 이어지고 있네요.
또 저는 특히 이 인터뷰를 보고 너무 충격을 받은 게요. 어떻게 당선인 인터뷰에서 저런 이야기를 하죠?
아하. 그게 재밌다고 생각을 합니다. 막 웃으면서 얘기하는 거 보니까요.
그게 너무, 어떻게 저런 사람을 국회의원으로 공천을 했는지 민주당 전체의 문제입니다. 이게 문제인지도 사실 잘 몰랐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머릿속에 그런 생각으로 가득 차 있으니까 김건희 여사가 이 심장병 어린이 안고서 이렇게 사진 찍은 거 보고 빈곤 포르노 찍고 있다.
네. 네.
그런 발언을 했던 걸까요?
그러니까 매사에 그런 음란한 단어 같은 거를 갖다 붙였어요, 이 사람이.
아하, 아하,
김건희 여사, 뭐 윤석열 대통령 공격할 때 그런 단어를 다 갖다 붙였어요.
예,
아니, 이때도 제가 정치평론을 그때 할 때도 정말 좌파들이 어이없게 공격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도 지금까지도 온갖 성적인 난잡한 허위사실 컨텐츠로 만들어서 계속 배포하고 있습니다. 김건희 여사 떡볶이 먹은 사진 있잖아요.
예.
그거 합성해가지고 담배 피우는 사진이라고 막 돌리고 그러고 있습니다.
아, 그랬었죠. 그거 모자이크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죠.
네. 참.
아니, 저 아이의 저 표정에서 저게 고마워하고 굉장히 감사하면서 좋아하는 표정이지, 저게 무슨 장경태 말만 따라 그런 표정이 나옵니까?
그러니까 심장병 환우였고요.
예.
저 아이는.
예.
그래서 한국에 와서 수술 잘 하고 건강하게 회복도 했고 돌아갔습니다.
예, 건강하게 돌아갔죠. 예.
그 심장병 수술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가 거의 세계 1위 수준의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 아이가 잘 치료를 받아서 돌아갔으면 된 거 아니겠어요?
예.
좋은 일로 얘기할 수 있을 텐데. 적어도 제 생각에는 김혜경 여사처럼 김밥말이 쇼하는 것보단 나은 것 같습니다.
예.
네.
진짜 진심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그런 사진들을 좀 몇 장 보고 있으니까, 야, 윤석열 대통령 때가 참 그래도 좀 뭐라 그럴까요?
네.
감동은 좀 있었구나 하는 생각도 좀 드네요.
저기도 음란한 좌파 쪽 댓글 저것도 이상하네요. 저것도 차단 신고가 필요해 보여요.
그 댓글창에 지금 계속 아이디를 바꿔가면서 지금 저기 저쪽, 소위 말하는 저쪽 민주당 지지자 한 분이 지금 들어와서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좀 채팅창 좀 정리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네. 성희롱을 계속하고 있네요. 네.
예, 제가 좀 적곤 있는데, 제가 진행을 하다 보면 그걸 못 볼 때가 있거든요.
네.
피디들이 좀 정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보죠.
네.
쿠팡 얘기 좀 해볼게요.
네.
이 쿠팡이 중국인 직원 때문에 3,400만 명의 고객 정보가 유출되면서 지금 엄청 공경에 처해 있는데, 제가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주말 사이에는 이 중국인 직원에 대한 문제를 지적하는 그런 기사가 계속 쏟아지다가요.
음.
오늘은 중국인 범죄자 그 얘기는 좀 사라지고,
음.
쿠팡이 이런 범죄가 벌어지고 있었는데도 5개월 동안 몰랐다. 그런 부분들을 좀 지적을 하고, 또 쿠팡이 한 수천억 원의 과징금을 물 것이다.
음.
이런 쪽으로 기사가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음.
이번 쿠팡의 고객정보 유출 사건 어떻게 보고 계신지요?
저는 지금 약간 모종의 세력이 쿠팡을 유독 공격하고 있다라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그런 얘기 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네, 민노총도 계속해서 지금 압박을 가하고 있고 민주당도 계속 관련 법안 내고 있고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 중국인 직원 같은 경우에는 개인정보 유출해놓고 그만두고 나갔다는 거 아닙니까?
그랬죠. 예. 나가놓고서 오히려 협박 메일 보냈잖아요.
네. 근데 나가놓고 협박 메일 보낸 것도 보면은 사실 우리가 간첩법이 개정이 됐으면 간첩법으로도 처벌할 수 있을 만한 사안이라고 봐요.
예.
이런 것들을 조사를 제대로 해야 되는 거고 이게 개인의 일탈이 아니라 뒤에 조직이 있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또 따로 확인을 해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계속 중국인들에 의한 이런 범죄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민주당은 여전히 중국인 관련 범죄에 대해서는 쉬쉬하고 혐중 프레임이라는 한마디 말로 모든 것을 덮으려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런 것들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쿠팡을 그럼 왜 이렇게 유독 죽이려고 하느냐라고 우리가 보면은 네, 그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면은 알리와 테무를 들이고자 하는 목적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런 지적들을 많이 했습니다.
네.
저희도 한번 보도를 해드렸었는데, 쿠팡이 워낙에 이 배송 업계를 갖다 꽉 잡고 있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알리테무가 지금 못 들어오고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알리와 테무도 국내에서의 배송을 지금 해보려고 지금 야금야금 지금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걸 지금 노리고서 쿠팡을 쓰러뜨리려고 하는 거 아니냐, 그런 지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쿠팡을 대한민국에서 많은 분들께서 새벽 배송이나 이제 장보기나 이런 거 많이 이용을 하시다 보니까 많은 많은 다수의 국민들의 개인정보가 들어가 있어요.
예.
그래서 우리나라 국민 개인정보 파악하기 가장 쉬운 목표로 딱 보고 저는 이 중국인 직원이 개인정보를 해킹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래서 쿠팡 측에서도 매우 난감할 듯한데요. 앞으로 조사나 수사 과정에 있어서 나오는 내용들은 좀 더 살펴봐야겠습니다.
예. 그것뿐만 아니라, 이게 그 쿠팡 노조가 민노총에서 탈퇴를 한 적이 있습니다.
네.
민노총이 하도 이 조합비는 받아가서 엉뚱한 짓들만 하고 있고 맨날 집회만 하고 파업만 하고 그러니까 도움이 1도 안 되니까요. 결국은 쿠팡 노조가 민노총에서 탈퇴하니까 이걸 복수하기 위해서 그런 거 아니냐, 그런 분석도 있더라고요.
그렇죠. 저도 이런 것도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예, 예,
개연성이 있습니다. 지금 민노총이 계속 쿠팡 새벽 배송 못하게 하려고 강압하고 있고, 쿠팡 노조, 택배 노조 측에서 이제 민노총이랑 함께하는 토론회에 가려고 했을 때도 거부당했고, 민주당에서 하는 을지로위원회에서도 거부당했고, 새벽 배송하면은 안 된다라고 본인들이 계속 몰아붙이고 있잖아요.
예.
그렇게 하면서 중국 기업들은 들어와서 이제 새벽 배송하게 된다면, 그리고 우리나라 국민들 개인정보를 이렇게 함부로 유출해 가면서까지 리스크를 만들었다는 것도 좀 여러 가지 의혹을 우리가 가질 만한 정황들이 있어 보입니다.
참, 예, 오몽오몽님께서 또 후원해 주셨는데 감사의 말씀드리겠고요. 일단 이런 식으로 대한민국의 알짜 기업들은 괴롭히고 중국인들이 마음대로 활개치게끔 놔두고 이러니까 국민들이 불안해지는 겁니다.
네.
그리고 여성들은 하여튼간 갑자기 성추행 언제 다닐지 모르는 그런 상황들이 지금 겹쳐고 벌어지니까 하여튼 약자들이 계속 불안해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지 않습니까? 이런 나라를 불과 1년도 안 되는 기간 동안에 만들어놨다는 게 참 놀라울 뿐입니다. 예, 굿라이프님께서 또 후원해 주셨는데요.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백지원 전 국민의힘 대변인과 함께 진짜 이 쿠팡 문제부터 시작해서 장경태 문제, 그리고 정청래의 내란 전담재판 문의하는 이런 궤변들 한번 여러분께 분석하는 논평들 전해드렸습니다. 백지원 전 국민의힘 대변인과 함께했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펜앤마이크에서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